강화할까 합니다. 그래서 안전사고 예방에 주력해야만 우리 경북에서 더 이상의 안전사고가 생겨나지 않을 거다, 이렇게 확신합니다. 그리고 다중이용 교통시설 안전기준을 규제를 강화해서 우리 국민들의, 우리 시민들의, 우리 도민들의 일상생활을 안전하게 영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만, 시설 등 재난예방 및 구조 대응 체계를 구축해서 큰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만반의 사전에 문제 해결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네 가지 핵심 전략과 사 대 권역별 열두 개의 비전 전략, 그리고 부문별 일곱 개 공약을 가지고 저는 유월 사일 경상북도 도지사에 도전했습니다. 어르신들의 숫자가 전국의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우리 경상북도가 전국의 어르신들의 경제 빈곤도가 일 위를 달리고 있다는 이 현실은 너무나도 아이러니한 일인 것입니다. 어르신 숫자가 전국의 이 위인데 어르신들의 경제 빈곤도는 전국의 일 위다. 이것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그간 경상북도가 우리 어르신들을 모시는데 열심을 다하지 않았고, 어르신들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온 힘을 다하지 않았고, 예산을 투여하지 않았고, 행정력을 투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온 현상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경상북도의 선제문화, 유교문화, 우리 가야문화, 어르신들을 잘 모시고 우리 가정들 잘 돌보고 그런 정신문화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우리 경상북도가 어르신들 경제능력이 전국에서 그 빈곤도가 전국에서 일 위라는 것은 너무나도 수치스러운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경북 도정을 이끈다는 것은 그냥 길바닥에 돈을 뿌려놓는 것이 아니고 가만히 자리 있는 강바닥을 긁어서 그것을 바꾸는 것에 예산을 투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중심의 예산, 사람 중심의 행정, 사람 중심의 복지체계를 갖춰내야 한다. 그 중에서도 가장 시급한 일은 전국 어르신들 숫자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우리 경북의 가장 시급한 일은 우리 어르신들을 잘 모실 수 있는 시스템과 행정 역량을 투입하는 일입니다.